빙그르 빙그르.
야, 어디가? 야!
안녕하세요. 어렸을 때 제 꿈은 불로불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지구가 멸망해서 5초는 버티다 산소 없어서 우주에서 둥둥 떠다니다 터져 죽을 남자 트린다미어를 가지고 이 disgusting한 에메랄드 top에서 살아남아 볼 겁니다. 자, 가시죠. 태가리 top은 대나무 헬리콥터 원조 섹 아니 잭스입니다. 트린 카운터로 나쁘지 않다 생각하겠지만 사실 트린은 잭스를 케이크 먹듯이 쉽게 먹습니다. 아니 그 rubbish 우리 서폿은 무슨 선제공격 렉사이냐? 애쉬야 힘내라. 아무튼 트린다미어로 잭스에게 살아남으려면 아주 쉽습니다. 그저 툭 도망가 이렇게 하면 잭스는 반격이 빠져서 착취 스택 낭낭하게 뜯길 뿐입니다. 그렇게 선이랩을 내주고 도발해줍니다. 시작한 지 약 2분 30초 만에 원딜의 곡소리를 얻는데 성공한 14이 좆된 것 같지만 일단 계속 라인전 해줍니다.
툭! 도망가! 툭!
아, 크리 존나 안 터지네.
도망가! 오케이가!
누아 누아 자 뒤가자.
대가리?
플까지 빼려 했지만 플을 끝까지 아끼는 잭스. 마플 교환을 해서라도 빼줘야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갑자기 개뻘플을 갈기는 잭스.
바이님 수고하세요.
유히 궁과 플을 낭비한 채 top으로 복귀합니다. 그렇게 계속 잭스를 때리고 튀면서 리드해 나갑니다.
집가? 이런데 집가? 절대 안 가죠.
다음 턴에 무조건 잭스에게 가로등을 쑤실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툭 도망가. 반격 빠졌어.
씨발
죽겠다! 죽겠다! 툭! 그래!
대가리.
살려! 잭스님, 고생했어요. 아, 나 운 존나 없네. 로또 사면 안 되겠네.
그렇게 눈이 돌아간 바이와 맞대며 우리 정글의 싸움이 열렸습니다. 한 입만 찬스 쓰겠습니다.
야미.
좆됐다. 어느새 서로 top 포탑을 밀고 사이드에서 이쁘게 튀겨진 비둘기를 만났습니다. 그냥 개무시하고 포탑 밀어버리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어? 그렇게 다음 판 상대는 엠도 박사. 화장실에 갔다 불알 떨어지게 뛰어와 보니 벌써부터 맞고 있습니다.
얘네 뭐하냐? 자르반 저 새끼 뭐야?
결국 저 자르반은 제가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비록 풀 스펠이 빠졌지만 상관없습니다. 엠도 박사는 그냥 맞대서 크리 터질 때까지 두드리 패면 대부분 이기더라고요. 그렇게 서로 개빡 집중해야 되는 딸피 타이밍.
정글러줘! 여기 살인사건 나 빨리 와! 야, 왔어! 왔어! 빨리 와! 개새끼야! 왔어!
그렇게 열린 유충 싸움. 엠도 박사를 좁혀 부침개급으로 만들어 놓으니 아직도 상황 파악 못하고 어떻게든 트린을 따보려 하는 비에고가 보입니다.
들어와 들어와. 저 새끼 뭐야?
히히, why so serious?
문도 박사는 개무시하고 포탑을 때려줍니다.
아, 이 새끼가? 미안해요 미안해요. 회전베기 컷! 꺼지셔.
팀들이 전령을 먹는데 도움핑을 찍어 불이 나게 뛰어가줍니다.
필러 잘했냐? 씨발 저거 뭐야? Hi? 자, 알려주세요. 아, 시코 10년아.
트린다미어는 티모와 비슷합니다. 사실 5초를 살아남아도 CC는 못 푸는 개똥 쓰레기 챔프이기에 팀원들 불알이 떨어지게 싸워도 가볍게 두 눈을 막고 두 눈을 감고 사이드를 밀어주는 게 이득입니다. 억제기까지 시원하게 고속도로가 뚫린 상대팀. 바론은 이제 저희 거니 맛있게 먹어줍시다.
자라반 어서오고. 아이, 비에고도 어서오고. 인드마이. <laughs> 그래 그래, 다 죽자. 뭐야 이 새끼. 먼저 슈루룩. 뭐야, 안녕하세요. 만나면 인사. Hello こんにちは. 어우, 좆될 뻔했네.
솔바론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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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신나게 대검으로 적팀 머리를 후리다 보니 게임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저는 또 트린다미어로 에메랄드 랭크에 살아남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봅시다.
캐리 수고했다 얘들아.
<clears throat>